내가 선택하지 못하는 운명적 죽음 맞이해 신약이 시작되었네. 새 생명행에 중요한 한 가지 구속 얻었네. 경륜 완성해 예수 참사랑. 중요한 게 많으면 중요한 게 없지. 나는 중요한 것이 하나 있지. 예수. 참, 참 너무 그 결정적인 진희 형의 주님과의 조우, 그 결정적인 그 시간 이후로 30년이 흘러서 그 시간을 타고 이제 우리가 신신약을 쓰는 그 첫발을 내딛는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는 이걸로 신신약을 여는 그 발걸음에 형이 선두주자에 섰다는 게 참 너무 감사합니다. 형이 그 목사님과의 조우에서 그것을 얻어낼 때, 물론 또 4년 전에 그것을 얻어낼 때 제가 한 게 있습니까? 제가 한 게 1도 없습니다. 저는 그냥 형의 얘기를 들었을 뿐입니다. 그죠? 내가 만약에 거기에서 1이라도 보탬이 됐다면 또 다른 이삭이죠. 내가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이삭이 됐잖아요. 이 기쁨을 누리는 거죠. 하나님이 하셨다고 할 수밖에 없죠. 이 기쁨이 어디서 왔습니까? 내가 노력했습니까? 교회 안에 있었는 것밖에 없는데. 그렇구나. 내가 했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모든 사람이 평등한 거 아닙니까? 내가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. 그러니까 거저 줄 수 있는 거잖아요. 내 기쁨이 내가 노력을 했다. 1이라도 했다. 그러면 그 사람이 노력 1 해야 됩니다. 그죠? 아까 전에 그 법정스님 <laughs> 싸가지 없는 <laughs> 대학생이 와가지고 그래 했다. 와, 그래도 형님 그 책에 나오셨네요. <laughs> 그랬을 거라는 거죠. 근데 야, 어떻게 하나님이 하셨다 할 수밖에 없게끔 우리의 어떠한 그 어떤 것도 참여되지 않도록, 사람의 손이 타지 않도록 하나님이 다 마련해 놓으시고, 야, 이래 돼야 모든 인류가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그게 되는 거 아닙니까? 할렐루야! 야, 그렇구나. 나의 어떠함이 일이라도 들어가면 모든 사람이 짓는 그 죄를 짓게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어떻게 신기하게도 죽는 내가 예수 죽음에 포개져 가지고 모든 사람을 영광으로 이끄는 그 길에 들어섰다는 거. 야, 이건 정말 놀라운 겁니다. 그죠? 이제 진이 형이 입을 벌리듯이 이제 내가 입을 벌리면 사람들 다 그 영광으로 이끄는 그 선조가 되는 거 아닙니까? 예수가 2000년 전에 그렇게 했고, 오늘날 우리 이열래 목사님이 그거를 4년 전에 밝혀냈고, 그거를 선도주자로 진이 형이 밝혀내고 있고, 내가 또 달려가는 거 아닙니까? 수많은 경주자들이 생긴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, 우리를 이렇게 벅차게 하는 교회로 이끄신 주님, 진이 형을 준 교회, 이열래 목사님 감사하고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.